에구머니나 누구일까요? 안녕하세요 해봐. 저렇게 우리 산이가 잘생겼죠? 이렇게 저 도로밖에 안 나가고 저렇게 앉아서 저 감상하고 있네요. 우리 산이가 얼마나 이 자태가 잘생겼습니까? 산이야, 아우 이뻐. 옳지? 옳지? 우리 산이입니다. 이렇게 저기가 아스팔트 저 선 있는 데를 안 나갑니다. 우리 산이가. 응. 산이야, 옳지. 이거는 저희 집 단감을 지금 따고 있습니다. <laughs>
단감이 이렇게 좋아요. 이렇게 봐봐요.
어디 봐요?
응.
와, 최상품이군요.
응.
응. 산이야, 산이, 산이야, 까꿍. <laughs> 아빠를 쫄쫄 따라다니네요, 지금. 응.